본선에서 떨어진 12팀 중에 다시 4팀을 가려내는 패자 부활전. 탈락의 아픔을 맛본 뒤여선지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그런데
서먹서먹하니까 이런 기회에 좀, 아, 우리 떨어졌다고 이렇게 시문하게 있을 거야? 이렇게 서로 좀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못 말리는 희규 씨. 다른 밴드 사람들을 불러 모아 즉흥 연주를 시작했다. 수험장 같은 분위기가 단숨에 놀이터로 바뀌고
그냥 이렇게 이거 일제 잼이지 이것도 네. 재밌잖아요. 네네.
어느덧 시간이 다가오고
자, 여러분, 저 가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웠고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못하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잘하고 다음에 한번 보자고.
떨리는 가슴으로 스튜디오에 들어서는 블루오션 3남매.
조심해.
먼저 공연 순서에 따라 무대 리허설을 진행 중이다. 블루오션의 리허설 차례. 세영의 바이올린부터 차례로 마이크를 채우고
괜찮아요.
수빈의 건반도 빈틈없이 살펴본다.
예.
밴드의 공연이라 더 꼼꼼히 점검하는 제작진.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치고 무대엔 가만히 찔레꽃이 흐른다. 지난 2주간 연습해온 가족의 노래. 그리고 드디어 무대에 오를 시간. 어쩌면 톱밴드에서의 마지막 무대다.
드디어 패자부활전의 막이 오르고
오늘은 16강에 진출할 수 있는 나머지 4장의 티켓을 두고 기적의 부활을 꿈꾸는 경연을 펼칠 텐데요. 오늘의 주인공 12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엄마의 가는 길은 하얀 찔레꽃 찔레꽃 하얀 잎은 맛도 좋지. 밤 깊고 까만데 엄마 혼자서 하얀 발목 바쁘게 내게 오시네.
블루오션이 다시 16강에 진출하려면 심사위원 둘 중 한 명의 선택을 받아야 한다. 하지만 그들은 블루오션을 선택하지 않았다. 탈락이었다.
정말 가족으로서 이렇게 24강까지 이렇게 올라오시고 그 이후에 이만큼 오셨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16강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전쟁터 같은 치열한
위로의 얘기가 아니고요. 블루오션은 경쟁이나 평가의 대상이 되는 밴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음악하고 사람하고 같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가장 많이 정말 제대로 의미를 보여주셨고, 예, 정말 훌륭한 성과를 거두셨고 많은 감동을 주셨고, 예, 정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좋은 평가 받은 거죠? 아니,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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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했어.
아, 조금 이상했어.
어?
조금 이상했어.
누가, 네가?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우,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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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좋았어요.
아, 예, 예.
아, 목소리가 야, 타고났어.
예. 아유, 예.
매칭도 기가 막히고
예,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이게 뭐 혈통의 문제인가요? 정반대되는 칼라인데 매칭도 너무 좋아서.
아니, 원래 제가, 예고 때 지금 대학 준비하고 있는데, 저기를 했어요.
네. 네. 네.
성악을 했어요.
아.
그래서 이번에 한번 좀 이렇게 바꿔본 거예요.
네네네.
그래.
왜?
눈 아파서, 눈 아파서. 진짜 눈 아파서.
이거 이 눈 밑에 까만 거 좀 빨리 지우고 빨리 가서.
가수 신해철 씨의 고마운 격려.
평동이든 아니면 두신이 씨든 저한테 뭐 아무거나 의논해 주세요.
예.
의논 상담 최소한 해드릴게요.
야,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또 한 번 탈락의 쓴맛. 하지만 후회는 없다.
너 수빈이 어땠니?
나 눈물 나는 거 계속 참았어.
큰나 다이나믹 잘 지키던데?
아빠는 오늘 제일 좋았어. 한 것 중에서는, 공연한 것 중에서 제일 좋았어. 또 내가
연습 때는 칭찬 한마디 없었던 아빠.
또 힘도 부족하지 않아.
오늘은 아이들에게 후한 점수를 준다.
마이크도 괜찮은 것 같아.
성현이가 좀 울라 그러는 것 같던데.
울었어.
그때는 좀 진짜 울라 그랬거든? 근데 진짜 울라 그러는데 갑자기 눈이 아픈 거야, 진짜로.
왜 올라 그랬어?
그래서 막 이랬는데 갑자기 막 눈물이 흘러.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마침 신호수 씨가 딱 와가지고 눈물 닦아서.
그러니까 성현이가 열심히 했잖아요. 그러니까 속상했던 거예요. 나름 이렇게도 했는데.
아니야. 그래서 아빠가 그걸 사주는 거야. 너 열심히 잘했어. 피치도 안 틀렸고 진짜 잘했어.
음,
아빠 기분 좋다.
음.
자, 잘했어. 화이팅 한번 하자. 잘했어, 우리.
어떻게 화이팅?
아, 고생하셨어요.
네, 우리 삼남매. 화이팅.
엄마를 향한 마음으로 불렀기에 더 이상 후회 없는 마지막 무대.
아, 예. 즐거웠습니다. 예.
top 밴드 예선부터 오늘까지 3개월에 걸친 가족의 도전은 이렇게 끝이 났다. 다음 날 아빠가 잠시 외출한 사이 누나들이 성현이를 불렀다.
이야기 해야 돼 지금.
며칠 후면 학교와 일터로 다시 집을 떠나야 할 세영과 수빈이.
너의 주위의 이야기 그냥 하는 거야.
남아있는 식구들이 아무래도 걱정이다.
아빠랑 둘이 지내긴 어때? 처음이잖아, 아빠랑 둘이 오랫동안. 힘들진 않았어?
아빠가 더 힘드셨겠지 사실.
아니, 몸은 모르는데 얘가 마음이 좀 허전했을 거야. 왜냐면 내가 맨날 있었잖아. 없으니까.
엄마도 성현이 많이 허전할 거라고 막 그런 얘기들 많이 하고 그랬는데. 왜 울어? 이제 아빠랑 살다 보니까 좀 아빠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지 않아? 아빠 성격이나 아빠가 뭘 좋아하고 어떻고.
설거지도 나한테 하지 말라 그러고, 뭐 청소도 하지 말라 그러고, 아빠가 다 하신다고. 아빠가 솔직히 제일 엄마 아프시고 편찮으시고 그러니까
제일 힘드실 거야.
제일 힘드실 거고. 나도 그렇게 맨 처음에는 엄청 좀 외로운 것 같고 너무 허전했는데 계속 지내다 보니까, 근데 연습할 때 하고 딱 올라왔을 때 아무도 없을 때 그럴 때 좀 슬펐어.
네가
그리고 얘기할 데도 없고 연습하고 막 힘든 거나 이런 걸 친구들한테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누나들이나 뭐 엄마한테 얘기하는데 다 없으니까 뭐 아빠도 힘든데 뭐 내가 더 힘들겠어? 뭐 힘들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근데
왜 아빠한테 얘기하지?
나보다 더 힘드신데 내가 뭐 그리고 엄청 그리고 힘든 것도 아니고 그냥 연습하면서 조금 막 그런 게 있으면은 좀 속에 있는 마음을 털어놓고 싶을 때 그런 게 좀 답답했던 것 같아.
그래도 아빠인데.
근데 지금은 요즘에는 뭐 누나들도 자주 오고 그러니까 좋아.
성인한테 쓴 거야.
하나 둘 가족의 빈자리를 느껴야 하는 성현이.
만두는 데워 먹으라고, 만두 냉장고에 있으니까 데워 먹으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아가 막 이렇게 써가지고 써놓은 거야.
그런 동생이 안타까운 누나들이다. 엄마가 있는 요양병원. top 밴드 탈락 소식을 전해들은 선숙 씨는 오늘 유난히 말이 없다. 아이들이 실망했을 순간 그 곁을 지켜주지 못한 안타까움에 온종일 가슴이 무겁다. 몸은 이곳에 있지만 항상 집으로 향하는 엄마의 마음. 그 먼 길 사이에서 선숙 씨는 1분 1초를 보낸다.
큰애도 이제 집에 와도 의지할 데가 없을 테고 뭐래도 해서 이렇게 엄마가 챙겨줘야지 좋고 또 둘째도 마찬가지고 <laughs> 이제 좀 막내가 좀 그렇죠. 왜냐면 계속 집에 있으니까 아쉬운 게 많을 거예요. 아마 막내 저기 성현이가 제일 아쉬운 것도 많은데 표현을 안 하고 엄마 나 잘 먹고 잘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그냥 거기서 편히 있으라고 맨날 그렇게 말은 그렇게 해요. 제일 걸리죠. 제가 마음이 절망을 가질 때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면 좀 풀어져요. 서로가.
마음의 빈자리를 따뜻하게 덮여주는 건 아무래도 함께 지내는 이웃들.
뭐 여기 산속에 있으니까 차라도 마셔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아픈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희망이 되고 서로 위로가 되는데 그냥.
맞아.
아픈 사람들은 통하잖아요. 다 아프니까.
그럼요, 그럼.
가까운 공원으로 삼남매와 희규 씨 산책을 나왔다.
여기 앉으면 되겠다.
일하랴 연습하랴 집에만 갇혀 지낸 가족들. 그동안 햇볕 한번 제대로 쐬지 못했다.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김밥이야?
그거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 김밥.
아이들 등쌀을 못 이겨 집을 나선 희규 씨.
아들 난데.
아들 안 좋아.
그런 좀
딸이 좋지.
나 딸 낳고 싶어.
다음에는 우리 저기 산이나 가자. 김밥 싸서.
진짜.
재밌겠지? 김밥.
여기도 좋아. 싸가지고 같이 나와서 먹으면 돼.
그런데 수빈이 주섬주섬 뭔가를 꺼낸다.
뭐야?
선물. 치킨을 다 쓰셨더라고요. 저번에 보니까.
맞아.
뭐야?
이건 덤이야, 덤. 아빠 거.
무슨 선물인데? 팬티야?
응. 근데 성현이랑 아빠랑 세트야.
너무 야하다.
야해요?
예쁘다.
진짜.
아빠 안 입으실 거면서 주세요.
왜 나도 야한 거 입으면 안 되냐? 이거 뭐 치마 같아.
바지나?
근심 가득한 아빠를 위해 준비한 큰딸의 애교스런 선물.
응, 맞아.
이거랑 똑같은 거야?
시원하라고. 응, 너도 이거야. 아니, 너는 더 안 좋은 거, 아빠 거보다. 아빠 게 더 좋은 거.
야하다. 네 거 어떻게 생겼어?
약간 달라붙는 거.
예쁘다.
아빠는 이거 안 입으시잖아. 이거 사면서 그냥 잘랐어. 다음에
잘했어.
어느새 아빠의 마음을 헤아리는 큰딸 수빈이.
응.
고마워.
응.
그 마음이 희규 씨는 고맙고 또 미안하다.